내가 저 축복 한번 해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 아프지 않고 백 살까지 잘 살게 도와주시고 자손이 잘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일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내려 주옵소서. 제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하는 아버님 따라서 같이 합니다. 사랑의 주님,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님 아멘 하세요. 네, 아멘 하세요.
아멘.
일이 잘 되면은 목사님 기도가 잘 되고 가면 오늘 열 번째 만났는데 제가 이제 새벽마다 기도해 드립니다. 혹시 성이 김이세요? 성이 김 누구세요?
예.
김성훈 씨요? 어, 연세가 몇 살입니까?
할머니는 걸리면 죽어.
천구백몇 년생이세요? 사십육 년 하신 거죠. 몇 년 됐으세요?
아우,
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일 좀 문자 드릴게요.